가 음의 범위야.
네.
이유가 얘네들을 4의 분의 1의 x의 제곱으로 놓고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x제곱 이렇게 놓아주면 첫 번째 4분의 1 x제곱을 t로 치환을 한다고 한다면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돼.
네. 네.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고 한 이유가 이렇게 되거든. 그럼 그래프로 그려볼게. 원래 4분의 1 얘 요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래서 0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나타내면 여기 1이지. 1보다 값이 어떻게 돼?
커져요.
크지지.
네.
등호가 있으니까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로 t값에 중요죠.
아.
이게 제일 중요해. 범위 잡아. 항상 범위를 잡아줘야 돼. 이유가 이거야. X가 0보다 작은 범위가 돼야 되니까 이것만 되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이렇게 되면 이게 t값으로 표현하면 t가 그래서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게 나와야 되고, 두 번째 t로 치환을 했으니 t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1t 이렇게 놓으면 이제 계산하기 조금 좋게 이해도 잘 되고 하기 위해서 식을 두 개로 놓을 거야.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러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4분의 1t라는 것과 y는 a라는 식을 했었을 때 모든 x의 t의 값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가 항상 크다라는 거를 찾아내자는 거야. 지금 하고자 하는 게 그거야. 그러면 얘가 t 마이너스 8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64분의 1이 되겠지.
네.
그러면 그래프는 우리가 그릴 수가 있으니까 8분의 1, 마이너스 64분의 1의 그래프가 되고 0,0을 지나서 이렇게 되는데, 자, 좀 전에 t는 1보다 크거나 같은 영역에서 a보다 커야 된다고 그랬어. 그럼 t의 값을 1을 대입하면 1 대입하면은 8분의 7의 제곱 마이너스 64분의 1이어서 64분의 49, 48이 되겠지.
네.
그지? 그럼 자, 약분하면 얼마? 12, 16, 4, 3, 4, 4. 4분의 3 나오지?
네.
그럼 그래프 이렇게 보면 1이었을 때 4분의 3보다 큰 여기만 되겠지?
네.
그러면 y는 a라는 애가 y는 a는 적어도 얘보다는 밑에 있어야, 그지? 밑에 있어야 항상 크다라는 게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따라서 A는 4분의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가 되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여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첫 번째, 치환을 해서 얘 범위에 의해서 t가 범위가 어디에서 되는 것인지, 그 다음에 얘를 한꺼번에 보면 안 돼요.
T, 범위.
상관없어.
음,
조금 문자가 있어서 내가 꼭지점 좌표, y좌표를 어디다 놔야 될지 몰라서 그러는 것 뿐이야.
음,
그래서 두 개로 놓고 y는 a라는 걸로 하면 조금 더 명확하게 그래프 하나라도 그릴 수가 있잖아.
음,
이유는 그래서 이렇게 해준 거야.
음,
그러면은 항상 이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다 커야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1이었던 이 값, 얘가 t값이니까 얘 값보다 크면 안 되겠지. 그지?
음,
왜냐면 이 빨간색이 항상 커야 되니까.
음,
그래서 이 점의 좌표보다 밑에 있어야 한다.
아래,
됐어?
음.